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전일 미 증시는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오랜만에 좀 시원하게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엔비디아는 여러분 시간 외에서도요, 6% 이상이죠. 상승하면서 한 500달러 정도 넘겼죠. 우리 국내 증시, K 증시도요, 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아마 강한 시장 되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특별히 또 국내에서는요, 이 한국은행, 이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특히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 향후 한국은행이 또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대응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시장과의 소통을 좀 잘하고 있는 것만큼 큰 변동성을 줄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엔비디아 좀 실적이 좋잖아요. 이 호조가 좀 결국에는요, 이 방향성이 조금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바로 이 TFE죠. 종목 좀 관련해서도요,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잘 신청하셔서 여러분의 투자에 좀 도움되는 정보 확실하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인공지능 AI 반도체의 선도주자죠. 이 엔비디아 1분기에 이어서 2분기에도 깜짝 실적 발표에 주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이 호실적에 이 반도체 관련주 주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보세요. TFE도요. 최근에 흐름 보세요. 바닥을 쭉 다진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으로 쭉 치고 올라갔죠. 물론 이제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긴 했어도 추세는 우상향이었습니다. 그렇죠? 결국에 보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 갭을 띄워주면서 크게 장대 양봉 나왔고요. 전일 대비 무려 28%나 크게 급등하면서 고점 찍었습니다. 현재 31,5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무래도요, 이렇게 4거래일 만에 또 여러분 어때요? 무려 52주 최고가까지도 경신했다라는 점. 최근에 이 엔비디아 효과 때문에 여러분 뭐 게임 분야 상업 매출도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또 클라우드 서버와 관련한 또 데이터 센터 매출도 크게 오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여러분 TFE는요, 바로 반도체 관련해서 이 디바이스 제조 공정 가운데 이 조립한 이후이죠. 개별 성능 시험, 그리고 나서 주변 부품과의 상호작용 시험 공정인 이 테스트 공정, 에 꼭 필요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바로 이 TFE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특히 TFE는요, 이 미국의 이 북미 지사 설립을 현재 추진 중에 있고요. 아마 연내 설립을 목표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이미 일본이라든지 또 중국에서도 이 사무소를 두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북미까지도 추가가 되는 거죠.
이 말은 뭐다? 결국 해외에도 눈을 돌려서 해외 고객사 공략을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티에프이 시총 얼마인지 아세요? 3천원밖에 안 됩니다. 3천억 시총이. 그럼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 향후 기술이나 뭐 실적 당연히 앞으로 삼성전자에서 챙겨줄 것이고 이제 곧 삼성전자 공급도 가시화된다는 가정하에 여러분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저는 당연히 여러분 지금 얼마요? 31,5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저는 1차 목표가 얼마요? 충분히 5만원도 가능하다는 거 이제 왜 시작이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강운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TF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또 중요한 모멘텀 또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훨씬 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굉장한 모멘텀 줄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 이와 관련된 모멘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의도 긴급속보 바로 TF인데요. 아니 여지껏 그냥 이 종목을 혹시 몰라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자, 여러분 정확하게 앞으로 뭐 매수가 얼마에 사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 것인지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보를 받고서 대응만 잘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치? 그쵸? 특히 여러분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럼 번번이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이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자, 이렇게 TFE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TA라고 남기세요. TFE의 TA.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제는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확실한 정보를 좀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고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잘 정리해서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TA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뭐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때 또 세력들이 그냥 올리진 않잖아요. 그냥 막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 흔들리거나 또 털리지 않도록 특히 물량 뺏기지 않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여기 필요한 소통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마침 제 영상 오늘 봐주시는 분들 또 꾸준히 들어오시는 분들 위해서 이 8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GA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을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TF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반도체 호실적 thank you 엔비디아 효과가 굉장히 큰 거죠. 파급력이요. TFE도 주가가 지금 화색을 돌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지금 기대감이 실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보세요 여러분, 엔비디아 바로 깜짝 실적 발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 최근에 국내 테스트 소켓 전문 기업인 ISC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ISC가 바로 SKC하고 지분 매각 관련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는데 이 테스트 소켓 시장 내 지각 변동이 지금 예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SKC가 이 ISC를 인수할 경우 국내의 메모리 반도체용 이 러버 소켓 시장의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 아마 일본 자회사를 통해 러버 소켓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바로 TFE 자연스럽게 수혜 기업으로 구분될 수 있다는 거 좀 미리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티에프이 주가 급등이 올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제가 북미 지사까지도 지금 부각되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가 어때요? 인공지능 AI용 가속기 전문 업체 미국 AMD죠. 고대 역폭 메모리 HBM 하고 첨단 패키징. 이 패키징이 뭐냐면 여러분, 여러 칩을 묶어서 하나의 반도체로 작동하게 하는 공정을 말하는데 서비스를 함께 제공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엔비디아와도 바로 HBM 패키징 공급 협상을 현재 진행 중에 있고, 내년도에 삼성전자의 HBM 점유율이 아마 50% 정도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좀 나올 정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지금 이렇게 티에프이 무려 4거래일 만에 급등하면서 52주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어때요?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 있는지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선반영이겠죠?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지금 이 자리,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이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최근의 흐름 보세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고 있고 이미 오늘 이렇게 급등 나왔는데 과연 다시 더 크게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 반대로 떨어질지, 유지할지 이 부분인데, 사실상 여러분 정보가 있으면 여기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없다 보니까 조금 불안하죠. 이 불안한 마음 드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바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이 필요한데 여기에 바로 뭐예요? 정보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문자를 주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왜냐? 다 상황이 다르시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 종목을 가져갈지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새롭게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들이 불안해서 여기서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다 보면 결국 타이밍을 놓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군요, 여러분. 이 타이밍 놓쳐서 결국 여러분 수익률 또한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여러분 특히 더 크게 주가는 상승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지금 이 자리에 굉장히 기대감이 있지만 왠지 불안하기도 해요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TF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번호로 TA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다만 그 타이밍, 타점을 모르다 보니까 좀 마음이 조금은 흔들릴 수 있어요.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 제가 여러분 잡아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특히 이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뭐 망설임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내용들 다 확인을 하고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뭐 엔비디아 효과 때문에 당분간 반도체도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또 수익 또한 이참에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